반갑습니다. 건강한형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바로 그것. 하루 삼 분 뱃살이 사라진다는 제목으로 돌아왔습니다. 운동 시간도 없고 헬스장 가는 것도 부담스러운 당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딱 삼 분. 하루 삼 분으로 뱃살을 정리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건 단순한 광고 문구가 아니라 실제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습관과 동작들을 정리한 내용이에요. 어렵지 않아요. 누구나 집에서, 심지어 침대 위에서도 할 수 있는 초간단 루틴. 근거 없는 다이어트 정보는 이제 그만. 이 영상은 과학적 연구 기반, 운동 생리학 전문가 조언, 그리고 실제 후기를 토대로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뱃살은 단순히 보기 싫은 군살이 아니라 건강의 위험 신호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재미와 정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진짜 꿀팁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하루 삼 분 뱃살 정리 루틴. 뱃살 왜 생기고 왜 안 빠질까? 뱃살은 단순히 많이 먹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는 호르몬, 스트레스, 수면 부족, 자세 불균형 등 다양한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생겨요. 특히 복부 내장 지방은 운동보다도 생활 습관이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위험한 만성질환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할 삼 분 루틴은 단순한 칼로리 소모 운동이 아니라 호르몬 밸런스를 맞추고 신진대사를 올려주는 루틴으로 구성했어요. 전문 트레이너들도 강조하는 건 단순한 근력 운동보다 코어 활성화와 호흡 조절이 중요하다는 점이에요. 잘못된 복식 호흡이나 허리 중심의 자세는 오히려 복부 지방을 악화시키기도 하죠. 이제 운동 시작 전에 먼저 자신의 호흡과 자세를 체크하는 것부터 시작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따라와 주세요. 일 단계 복부 호흡 운동. 뱃살의 시작은 호흡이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호흡법입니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하는 가슴 호흡이 아니라 복식 호흡을 제대로 해야 복부 근육이 제대로 자극을 받으며 뱃살이 빠지는데 큰 도움이 돼요. 우선 매트 위에 누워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시작해 볼게요. 양손은 배 위에 얹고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신 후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호흡을 반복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배가 천천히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느낌을 느끼는 것. 이걸 하루 일 분만 해도 복부에 긴장감이 생기고 몸의 중심인 코어 근육이 깨어나기 시작해요. 전문가들은 이 호흡 운동만으로도 허리 통증이 줄고 복부 비만 개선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건 침대 위에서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진짜 꿀팁. 하루 시작 전이나 잠자기 전 일 분만 투자해보세요. 이 단계 플랭크 트위스트 하루 일 분, 옆구리살 타파. 다음은 본격적인 복부 근육 자극 운동입니다. 플랭크 트위스트는 기본 플랭크에서 몸통을 좌우로 비트는 동작인데요. 단순한 플랭크보다 훨씬 더 많은 코어 근육과 옆구리 근육을 자극할 수 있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플랭크 자세를 만든 후 엉덩이를 좌우로 천천히 떨어뜨리듯 움직입니다.
이 동작은 단순히 복부를 자극하는 걸 넘어 허리선 라인을 만드는 데 탁월해요. 트레이너들은 이 동작이 러브핸들 제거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말하죠. 단, 속도가 아닌 정확한 자세가 중요하니 거울 앞에서 동작을 확인하면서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하루 일 분, 처음엔 힘들어도 매일 하다 보면 어느새 뱃살이 슬슬 빠지기 시작할 거예요. 삼 단계 니업 크런치 아랫배 집중 공략. 다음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아랫배를 집중 공략하는 동작. 바로 니업 크런치입니다. 이 동작은 복직근 하부를 타깃으로 하는데 잘만 하면 아랫배가 납작해지고 탄탄한 복근까지 노릴 수 있어요. 먼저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십 도로 접고 다리를 공중에 듭니다. 그 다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상체를 동시에 살짝 일으켜주세요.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반동 없이 천천히 수축하는 것. 운동 생리학적으로도 빠르게 움직이기보다 천천히 수축하는 게 지방 연소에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 동작 역시 하루 일 분, 십 회에서 십오 회 반복만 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처음엔 힘들겠지만 삼 일만 지나도 근육이 반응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루틴. 꾸준함이 살을 뺀다. 이제 세 가지 동작을 다 배웠다면 이걸 매일 실천하는 게 핵심입니다. 운동은 하루 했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요. 하지만 하루 삼 분이라도 꾸준히 하면 몸의 에너지 대사율이 올라가고 복부 지방이 연소되기 시작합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운동보다 루틴이 중요하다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혹은 자기 전 티비 보면서 따라해보세요. 딱 삼 분, 복부 호흡 플랭크 트위스트 니업 크런치 이 순서로 반복하는 거예요. 습관이 되면 몸은 반응하고 결국 뱃살은 사라지게 됩니다. 더 이상 비싼 피티, 무리한 식단 조절에 지치지 마세요. 당신의 몸을 바꾸는 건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작은 습관의 누적입니다. 식단 팁도 알려드릴게요. 뱃살이 잘 안 빠질 때 확인할 것. 운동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뱃살 제거에 좋은 식단 팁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인슐린 스파이크를 줄이는 식단 구성입니다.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을 늘리는 건 기본. 특히 저녁에는 단순당, 밀가루, 술은 피하고 단백질 위주 식사와 채소, 수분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아요. 또한 식사 후 이십삼 시간 공복을 유지한 뒤 잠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수면 중 체지방 분해가 더 활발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간단하죠? 누구나 할 수 있는 루틴에 이 식단 조합까지 더하면 효과는 두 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 지속 가능한 게 최고의 다이어트입니다. 삼 분 루틴 실천 후기 진짜 효과 있을까? 자, 그럼 실제로 이 루틴을 실천한 사람들의 후기를 잠깐 소개해 볼게요. 한 삼십 대 직장인은 아침마다 삼 분 루틴을 한 지 이 주 만에 바지가 헐렁해졌다고 하고, 주부 어씨는 아이 재우고 나서 틈틈이 했는데 아랫배가 딱딱해지는 느낌이 들었다고 해요. 이건 단순히 지방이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이 살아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운동 심리학적으로도 짧은 운동을 꾸준히 실천할 경우 스트레스도 줄고 자기 효능감이 증가한다고 해요. 결국 중요한 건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지속성과 집중도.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따라해보세요. 마무리 정리. 하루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 정리할게요.
뱃살이란 놈 참 고집세죠. 하지만 하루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복부 호흡 일 분, 플랭크 트위스트 일 분, 니업 크런치 일 분. 이 루틴만 지켜도 당신의 뱃살은 서서히 그리고 확실하게 사라질 거예요. 운동은 어렵지 않아야 오래갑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장소, 시간, 장비 제약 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진짜 실천 가능한 루틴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오늘부터 실천한다면 한 달 뒤 거울 속에서 놀랄 수도 있어요. 믿고 따라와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하체비만 해결 루틴도 준비해 올게요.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